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네. 미국의 K타운, 즉 한인타운을 본격적이고 또 학문적 차원에서 접근한다라는 측면에선 어떻습니까? 이번 연구가 세계 최초라고 할 수 있습니까?
네, 그렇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네, K타운에 대해서 어떤 이민의 역사나 문화에 대해서는 학문적 연구가 꽤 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네.
그러나 사회과학적인 차원에서 K타운의 개발을 둘러싼 그 사회적 과정을 연구하는 최초의 연구라고 볼 수 있습니다.
네. 아, 그렇군요. 그 역사적 차원이 아니라 도시개발적 차원, 그러니까 이른바 인프라를 연구한다는 측면에선 세계 최초라 얘기할 수 있다.
네. 네.
예. 이 연구를 시작하시게 된 동기는 어디에 있습니까?
제가 2009년에 K타운을 방문했을 때 놀라운 개발이 일어난 것을 목격했습니다.
네.
근데 이게 얼핏 보면은 건물을 짓는 경제적 그 활동 같지만은 다 아시다시피 개발이라는 과정은 상당히 정치적인 과정입니다.
네. 아, 네.
예, 개발 허가를 받는다든지 토지 이용 용도를 바꾼다든지 그래서 이민자 리더들이 이런 개발을 이루셨을 때 어떻게 지역 정치에 참여하면서 그 개발의 목적을 이루셨는지 그 과정이 굉장히 궁금해서 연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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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인타운의 발전이 한인들의 정치력 신장하고도 밀접한 연관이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해주셨는데요.
네.
이번 연구는 어떻게 진행이 됩니까?
이번 연구는 3명의 미국 그 대학에 속해 있는 학자들이 함께 공동 연구를 하는 것입니다.
네. 네.
그 수니 알바니의 사회학자이신 엔지 정과 그리고 옥시덴털 칼리지의 사회학자인 젠 린 교수와 함께 사실 코리아타운과 차이나타운을 비교 연구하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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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렇군요.
네.
그렇다면 한 분은 동부에 계신 분이고요.
네.
또 한 분은 이 LA 인근에 계신 분인데 이게 전국적 차원의 한인타운 연구라고 할 수 있습니까?
네. 네. LA에 초점을 맞춘 사례 연구라고 볼 수 있는데요.
네.
LA에 있는 현상은 사실 다른 미국 대도시에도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현상이어서 그 시사점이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.
네. 아, 그렇군요.
네.
자, 아직은 연구가 시작 단계입니다만 한인타운이 지금까지 연구를 해오신 걸 보면 어떤 특징들을 갖고 있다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?
네. 그 K타운을 지금 보면 그 많은 건물이나 뭐 개발이 한인들이 하는 것 같이 보이는데 실제로 최근에는 중국인 투자자들이 그 많은 건물들을 소유하려고 큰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고 들었습니다.
네. 네. 아, 네. 네.
그래서 이것이 K타운의 미래하고도 큰 관련이 있으리라 그렇게 짐작하고 있습니다.
네. 그렇군요.
네.
자, 세계적인 차원에서 볼 때 사실은 이렇게 이민을 와서 이민 사회를 형성하고 또 타운까지 만들어서 이렇게 생활을 하는 민족들은 별로 많지 않을 것 같은데요.
네. 네. 네.
방금 그 중국 커뮤니티의 한인타운에 대한 대규모 투자도 약간은 우려 섞인 그런 목소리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만 어떻습니까?
네. 네.
이게 중국 커뮤니티와의 비교 연구도 가능할 것 같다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.
네. 그래서 저희 연구가 사실은 차이나타운과 몬터레이 파크에 있는 차이나타운을 비교 연구하는 것입니다.
네. 네.
이 중국인과 한인들이 그 세계적으로 퍼져 살면서 그 이민자 커뮤니티를, 가시적인 이민자 커뮤니티를 이루고 사는 그 아시아계 두 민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네. 네.
이민의 역사나 그 이민 그 규모가 사실 큰 차이는 있죠.
네.
예, 그렇지만 그 민족 경제를 이루고 사는 모습은 굉장히 비슷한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.
네. 아, 그렇다면 이번 연구에서 기대하고 계신 그런 성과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?
네, 이번 연구는 그 미국의 과학재단 National Science Foundation에서 그 기금을 받고 하는 연구입니다.
네.
그런 만큼 이번 연구 결과를 미국 사회학계에 알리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이라고 보고요.
네.
또 더 구체적으로는 이번 연구 결과가 그 도시 그 정부, 시 정부와 정책 결정자들, 그리고 입법가들, 이민자 리더들, 그리고 지역 커뮤니티 단체들에게 다 알려짐으로써 서로 더 의사소통을 하고 이런 이해관계를 어떻게 잘 조정해서 더 조화롭게 살 수 있는 그 지역이 될 것인가 하는 정보를 제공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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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 연구를 보면요, 뭐 인터뷰라든가 또 구체적인 설문조사라든가 여러 가지 연구를 위한 기초 자료가 일단 그 연구가 되셔야 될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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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런 차원에서 그 한인 사회의 그 당부의 말씀도 있으실 걸로 생각이 됩니다.
네. 네. 그 사업하시느라고 바쁘시겠지만, 예, 제가 인터뷰 요청을 하면, 예, 꼭 응해 주십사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네. 네.
그러니까 주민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사업가, 토지 소유자나 또 개발하시는 분들, 그 경제 기관들, 이제 그런 분들을 제가 많이 찾아가서 집중 인터뷰를 할 계획인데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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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한 120여 분 정도를 인터뷰할 계획입니다.
예.
그래서 제가 인터뷰 요청을 드리면 이 커뮤니티에서 내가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구나 생각하시고, 예, 꼭 인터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 전문적이고도 또 세계적인 차원의 연구란 점에서 한인사회의 미래를 설계하는데 상당히 귀중한 자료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
네.
네, 바쁘신 가운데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네.